어, 얘기해줘야 되는데.
우리 학교지롱.
이건 학교라는 거야.
이게 대학교라는 거야. 여기 웹툰에 많이 등장하는 곳. <laughs> 여기 바른연애 길잡이에 나온 곳.
자연길 배경.
어, 등록금을 지금 이렇게 낭비하는 거야?
이렇게 난방을 하는 거야?
<laughs> 여러분, 여러분이 상상하는 강의실과는 달라요. 그냥 이래. 그런 뭐 다른 거 없어.
아, 그리고 언니 그거 하지?
뭐?
그 펀시, 펀 시스템에서 창업장학금 줬었거든?
응, 응, 응.
근데 그게 그 사업자 낸 사람은 육십 점이었어. 그, 그러니까 순위가.
아, 그래?
어, 점수를 엄청 많이 줘가지고 나 그거 받았잖아. 근데 나 그거 언니한테 말해주려고 그랬는데 아니?
까먹었어?
마감 한 시간 전에 본 거야, 내가. <laughs> 어, 이거 언니한테 얘기해줘야 되는데.
아, 잘했어, 잘했어.
아.
그래, 그래. 이렇게 잘 알고 있어야 돈도 가져간다고.
이런 비교과들을 저는 진짜 잘 챙겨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그 학, 각 학교마다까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펀, 펀 시스템이라고 그런 비교과 활동 혹은 장학금 이런 제도들을 다 모아놓은 그런 페이지가 있어요.
응, 맞아요.
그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항상 거기 체크해가지고 그 활동하고 활동 참여하고 거기서 또 마일리지를 줘서 일정 점수 마일리지를 마-, 더 모으면 그만큼 장학금으로 전환해서 또 저희한테 주거든요.
응. 응, 맞아요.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것도 있고, 뭐, 시설 말고도 국가 그 공공기관에서 근로하는 방법도 있고, 그러다 보니 그런 거 잘 찾아서 가져가시면 되게 좋아요.
그래서
저는 그러지 못해가지고.
저도
그게 근로가 일 학년 때 신청을 하면 앞으로 더 얼마나 오랫동안 이걸 근무할 수 있느냐도 그 선정에 영향을 미쳐요.
음.
그래서 나중에 알게 되면은 아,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신청을 해도 떨어질 확률이 높아서 그런 거 잘 알고 계시면 예, 예.
맞아. 음. 지금 미리미리 좋을 것 같아요.
학교 시설 하는 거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 그 도서관을 많이 사용하는 것도 저는 추천. 저는 진짜 책 좋아하는데 그 꾸- 생각보다는 그렇게 또 꾸준하게 못 빌렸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자주 잘 활용하고 찾아보면 또 기깔나게 사용하는 방법이 몇 개 더 있는 거. 그래서 그런 거 좀 찾아보시고 그 저자 강연 같은 것도 있어요.
맞아.
어, 그런 것도 나 한 몇 번 가서 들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좋고. 그리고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사업 많이 받기.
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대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, 영어 공부. 영어 공부 토익이나 토플 지원해주는 거 많거든요.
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해커스 토익 그 인강 같은 것도 다 연계가 돼 있고 그 토익 기출, 토플 기출 그런 사이트도 연계가 되어 있어서 그 충분히 그렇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우리 등록금이 다 그런 데 쓰이고 있습니다.
맞아요. 잘 알아보고 써야 돼요.
<laughs> 그런 걸 다 무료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쓸데없이 돈 쓰지 말고 꼭 잘 찾아보고 네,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
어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지원해주는 거.
네.
이거 피피티나 아니면 뭐 워드나 이거 되게 비싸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 학교 아이디로 들어가가지고 그 이메일, 학교 이메일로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으면 할 수 있거든요.
음.
그런 거 잘 찾아보시고 제발 이거 해서 쓰세요. 챙겨서.
저는 뭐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마지막 영어 공부 꿀팁 하나 드리자면은 저는 원어 강의를 진짜 많이 추천드려요. 대신에 외국인 교수님의 <laughs> 원어 강의를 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왜냐면은 그 원어 강의가 사실 강의라는 것 자체가 저는 유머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
그 언어를 좀 자유자재로 쓴다, 쓰거나 좀 언어에 대한 지능이 높다는 건 유머가 있다는 얘기인데 일반 한국인 영어 교수님은 그런 유머도 되게 <laughs> 부족하고 그냥 수업만 진행해서 좀 그게 좀 버겁게 느껴질 때가 많은데 이런 원, 그 외국인 교수님의 원어 강의는 외국인 학생들도 정말 많고 거의 다 저는 토론 수업으로 진행됐었던 것 같아요.
음, 맞아.
그래서 영어에 대해 되게 접할 일도 많아지고 많이 듣고 많이 쓰고 하니까 저는 이게 영어 실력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강의 하나를 듣더라도 좀 내가 좀 더 발전되고 싶은 부분에 내가 좀 더 관심 있는 부분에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전략을 짜는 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리고 학업 얘기해서 좀 해줄 거. 일단은 일 학년 때 놀아도 된다.
놀아도 된다?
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놀아도 된다는 건 놀기도 열심히 놀고 공부도 열심히 하라는 거.
어, 음, 맞아요.
그 만약에 내가 갑자기 전과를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이거를 뭐, 뭐 편입을 하고 싶다거나 그러면 일 학년, 일, 이 학년 성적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학교들 많거든요.
음, 맞아. 맞아.
그럼 내 인생에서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.
중요해요. 그리고,
일 학년 때 이제 시간표 짜잖아요.
음,
그러면 교양 이제 들으라는 거 있죠?
음,
들으세요. 꼭 들으세요. 이거 시간표 금공강 꼭 만들겠다. 내가 듣고 싶은 수업 들어봐야지.
음, 음.
나중에 졸업 사정표라는 게 있어요.
그게 이해가 되면 그때, 그때 하세요.
음, 음, 음.
그리고 지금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그냥 무조건 들으라는 거 들어요. 그거 들어 일 학년 때 취미 동아리 드는 거.
맞아요. 음, 음,
그러니까 저는 동아리가 다 관련된 게 그 제 진로 관련된 동아리였어요.
음,
그냥 마케팅 공모전이나 동아리 뭐 이런 걸로만 했거든요.
음, 음, 음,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, 밴드도 들어가도 재밌었을 것 같고 그런 게 좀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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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 있겠다.
나는 아쉬워. 근데 또 여기는 밴드 해보셨거든요.
<laughs> 취미 동아리는 사실 오래 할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할 거면 좀 빨리빨리 해서 그냥 취미로 남겨보고 그리고 또 친해지고 또 좋은 인연 만들고 하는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, 저는.
음, 음, 음. 음. 그리고 이 모든 활동을 할 때 기록해놓기. 이거 진짜 중요해요.
음.
왜냐면 이 모든 활동을 왜 해요?
음. 취업!
취업하려고 <laughs> 하는 거니까 취업하려면 뭐 해야 돼요?
취업해야지. 기록!
기록. 포폴 만들 때 느끼셨죠? 기록된 게 정말 너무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진짜 모으는 것도 일이니까 미리미리 잘 모아놓는 거.
아찔하다. 맞아요.
어, 진짜 중요해요. 그, 음, 음, 맞아.
네, 노션 같은 데에다가 이렇게 정리해놓으면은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웬만한 학교 계정 같은 경우에는 다 그 노션이 무료로 제공이 되거든요. 학생 계정 같은 경우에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그런 것도 꼭 사용하시길.
진짜 꼭, 꼭 해놓으세요.
음, 꼭 사용하세요.
우린 진짜 말했다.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. <laughs> 정도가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진짜 솔직히 별로, 별거 없을 줄 알았거든요?
음.
근데 맞네. 내가, 음.
생각보다 할 얘기가 많네. 음.
근데 나 진짜 다시 대학생 하라고 하면 나는 노는 거에 미련 안 둘 것 같아.
맞아.
노는 거에 미련 안 두고 진짜 열심히 공부할 것 같아.
난 공부? 공부보다는 경험에 너무 쫄지 않는 게 더 필요했을 것 같아.
예를 들면.
내가 뭔가 도전하는 거 있잖아. 교환학생도 너무 쫄지 말고 그냥 바로 도전해서 해보면은 지금까지 영어 공부하는 게 조금 더 수월했을 텐데 뭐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고 이 말을 또 누구한테 또 얘기를 해줬을 텐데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쫄지 말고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말고 음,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은 해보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.
그게 범법 행위가 아닌 이상 <laughs> 다 괜찮아요.
남들이 뭐. 그니까. 사회에서 우리가 이렇게 말해주는 데는 한계가 있잖아. 우리가 사회초년생이니까. 근데 적어도 대학교 안에서는 우리가 지금 고참이란 말이지.
음. 나 사 학년이야.
<laughs> 짬이 다 탔, 짬이 다 탔어.
나 사 학년이야.
그래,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말이에요.
맞아.
선배들 말 들어서 나쁠 거? 하나도 없어, 진짜.
하나도 없다.
어, 오늘의 결론. 챙길 거 다 챙기고, 열심히 공부하고, 열심히 치열하게 미래도 생각해보기. 그래요. 그거 하려고 대학교 온 거니까.
맞아.
사실 그거를 고등학교 때 끝내고 왔어야 되는데 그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이제 막상 돈 벌려고 하다 보니 내가 이제 뭐 해먹고 살아야 되지 하면서.
잘 없죠. 돈 버니까 또 그때 못한 게 다시 하고 싶은 거야.
맞아, 맞아.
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.
근데 그 안 늦은 거지, 우리는 아직 이십 대고 그걸 아니까.
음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
개강에서 만나요.
안녕. 난 사 학년 입장에서 신입생이 나랑 밥을 먹어주면 되게 감사할 것 같아.
어. 어, 왜? 아, 그러니까
어? 나랑 밥 먹으려고? 알겠어. <laughs> 내가 사줄게. 막 이럴 것 같아.
근, 근데 왜?
그래서 나랑 왜 밥을 먹고 싶어?
그러니까 나랑 왜?
나랑 밥 먹어도 돼? 막 이럴 것 같아.
그리고 막 걔네들은 맨날 하는 게 언니 너무 멋있어요.
내가? 둘, 셋, 넷.
둘, 셋, 넷.
아, 진짜 다시 손이 이상했어. <laughs> 시작.
둘, 둘.
왜 바뀌어?